삼각대가 없어서 이걸 사왔어. 이거. 아메리카노 1리터짜리 아메리카노가 2,000원밖에 안 해. 샀네. 여기 올 때 저기 아메리카노 하나 2,000원짜리 딱 들고 오면 딱 좋겠네. 시원하게 그냥. 시원하게 그냥 시원하게. 왜냐면 이걸 턱을 이렇게 까, 이거 아프다. 이렇게 까, 이렇게 까. 폼 난다고? 폼이 나. 이게 무사상이 불교 사상하고 도교 사상이 있더라. 선도사상도 똑같아. 아, 그 정확히 따지면 선도사상은 아예 설명해. 그러면 앞에 어떻게 신녀라는 게 있었어. 무녀라는 말을 쓰기 전에 신녀라는 말을 썼어. 그러니까 신녀는 뭐냐? 신녀가 어떻게 되냐? 여기 어떻게 선도사상이 들어간 거야. 선도사상, 선도사상 기본 뭐냐? 이 모든 삼라만상은 다 신으로 이루어져 있다. 신이 아닌 것이 없다. 신. 그러니까 선도사상에 무도 있고 공도 있어. 근데 선도사상이 뭐냐? 신의 사상이야. 신. 모든 삼라만상은 다 신으로 이루어져 있다. 이게 좀 약간 어거질 수 있는데, 기독교로 따자면 제자가 예수한테 질문하니까 저기 하나님은 어디에 계십니까? 그러니까 예수가 하는 말이죠. 하나님께서 항상 너희와 같이 있으시다. 하나님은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저 방에도 있고 저기 멀리도 있고 여기 내 안에도 있다. 예수가 이 말이죠. 요거야. 똑같은 거야. 선도사상이 뭐야? 모든 건 다 신으로 있다. 신이 아닌 것이 없다. 요것도 신. 여기 나도 신. 여기 이 텅 공간조차도 요것도 신. 모든 건 신으로 이루어졌다. 이게 신사상이야. 선도사상이 신. 아, 그래서 신녀가 들어간, 그 신녀가 들어간 거야. 그럼 그 전에는 뭐라고? 그 전에는 여라고 했어. 개진녀다 할 때 그 여야. 여. 왕이시여 할 때 여를 붙여. 이게 잔상이 남은 거야. 여가 어떻게 되냐? 그 당시에는 예전에는 모계 사상이야. 모계 다 모계야. 예전에는 부족 사이나 이게 저기 부족 사이나 고대 사이는 어떻게 되냐? 지도자들이 여자야. 남자가 아니었어. 여자야, 여자. 여자들이 지도자, 신권과 왕권을 두 개를 다 갖고 있었다. 한 사람이 다 담당을 해. 나중에는 신권하고 왕권이 분리가 돼.
아, 분리가 돼, 분리가 돼. 근데 신권하고 왜 신권과 왕권이 왜 분리되냐? 예전에 단군 조선 때 왕자들이 어떻게 되냐? 왕자들이 파견을 가. 그럼 얘네들이 다스려. 이게 뭐야? 왕권이야. 그럼 기존에 있던 여들이 다스려서 보게 돼. 그럼 얘네들은 뭐야? 왕권은 단군 조선 왕자들한테 맡기고 신권을 담당하고. 이제 그래서 왕권과 신권이 분리가 돼. 이게 단군 조선 때문에 그래. 예전에 중국도 그렇고 인도도 그렇고 전 세계 다 똑같아. 각 그 부족이나 고대 국가의 지도자는 다 최고 지도자가 누구냐? 여자야. 그럼 그 여자가 뭐냐? 신권과 왕권을 두 개 다 쥐고 있어. 한 사람이. 한 사람이 한 사람이. 그게 저기 그 부족장이 제사를 지면서 여자 제사도 지내면서 다스려. 이걸 두 개를 동시에 다 했어, 예전에. 이제 이게 분리가 되는 게 단군 조선 때 이게 분리가 돼. 신권과 왕권. 그럼 예전에 그 저기 그 최고 지도자가 뭐냐? 여라고요. 계집여자야 이게. 그 부족의 최고 지도자가 여야. 계집여. 여라고 해요. 여. 그러면 이게 언제면 단군 조선은 어떻게 냐? 단군 조선이면 조선이란 나라가 조상 조자에다가 신선선자야. 우리의 조상은 뭐다? 신선이다. 이런 뜻이야. 그죠? 신선이다. 그러면 어떻게 냐? 신선도, 이게 선도가 신선도, 신선선자야. 선도가. 선도의 기본 사상이 뭐냐? 신사상이야. 신형. 오본 삼남만상이 다 신으로 이루어져 있다. 신이 아닌 것이 없다. 나도 신, 너도 신. 다 신이다. 아, 그러면 이게 부처하고 좀 같나요? 부처하고는 약간 의미가 틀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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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거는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너희들은 부처인데, 너희들은 부처인데도 부처인지 모르고 나는 부처인데 나는 내가 부처인지를 확연히 아는 거, 이것만 틀리다. 싯다르타가 그렇게 얘기를 해. 이 양반이. 맞는 말이야. 그러면 모든 게 신으로 이뤘다 갖는가? 틀려요. 비슷하면서 달라. 요거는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나중에 질문을 해서 내가 설명드릴게요. 왜 틀린지. 달라요. 비슷하면서도 틀려요. 여기 옆으로 세면 원광에서 벗어나니까 끊고 하자고. 음메 음메.